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임영웅 I am Hero the Stadium 콘서트 실황 영화가 드디어 언론 앞에 베일을 벗는 날입니다. 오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스타디움 입성기, 임영웅 I am Hero the Stadium의 언론 배급 시사회가 열리게 될 겁니다. 지난 5월에 있었던 약 10만여 명의 영웅시대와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하늘빛으로 가득 채웠던 첫 스타디움 입성기를 임영웅 아티스트의 입으로 직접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공연 실황과 함께 비하인드 이야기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기자분들이 영화를 함께 보시고요. 또 궁금한 점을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무척 궁금합니다. 공연을 시작하기 전부터 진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라는 찬사를 끌어냈던 공연이었었는데요. 상암벌 입성을 준비하면서 이 잔디보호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렇게 놀라운 무대가 만들어졌는지 저는 참 궁금하고요. 공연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여러 번의 야외 리허설을 진행을 했다고 하는데 그 과정은 또 어땠었는지, 과연 그 이전에는 이런 전례가 있었는지도 저는 참 궁금합니다. 그리고 사운드를 점검하는 과정에서 임영웅 아티스트와 제작진이 1년간 기울인 노력들이 고스란히 이 영화 안에 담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영화 자체로도 콘서트 자체가 원체 멋있었기 때문에 풍성한 볼거리가 그 안에 깃들여 있을 겁니다. 저희가 쇼츠, 짧은 영상으로 전해드렸는데요. 용산 아이파크몰은 이미 임영웅 아티스트의 무대 인사를 준비하는 모습으로 한창이었습니다. 홍보 영상이 여러 개의 모니터로 쫙 펼쳐지는 모습이 장관이었고요. 콘서트 의상이 전시가 되어 있고 또 포토존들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을 저희가 잠깐 전해드렸었는데 보기만 해도 설레이는 그런 광경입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가득 메웠던 임영웅 아티스트의 압도적인 가창력과 다채로운 퍼포먼스를 본 기자분들의 반응도 궁금하고요. 게다가 영웅시대만을 바라보는 영시바보, 영웅시대만 생각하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진심이 담긴 인터뷰가 그 안에 녹아져 있을 텐데 언론의 반응이 참 궁금합니다. 그리고 진정성뿐만 아니라 실력으로도 압도적이죠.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다양한 모습을 만날 수 있어서 뜨거운 반응이 예상이 되는데요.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서 덮은 흰 천을 커다란 스크린으로 활용을 했고 조명과 영상으로 아주 무대를 극대화했던 모습, 헬륨기구, 불꽃, 애드벌룬 등 다양한 무대 연출이 아이맥스 그 큰 스크린에 보여질 텐데요. 이번에는 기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 걸로 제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분들이 보시고 어떤 다양한 소감과 생각들을 전해줄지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CGV 아이스콘 인스타그램 계정에 보면 용산 아이파크몰 CGV에 꾸며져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의 다양한 모습들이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개봉 디데이가 6일 남았죠. CGV 안에 스타디움 있다. 임영웅 I am Hero the Stadium 가득한 8월 우리 함께 가요. 뚜뚜뚜뚜뚜 이렇게 <laughs> 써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예매하세요 멘트가 있고요. 응원봉에 초점을 맞춰서 멀리 뒤로 용산역이 보이고 그 안에 이제 CGV가 있는데 아이맥스라는 글자도 보이네요. 바깥에 영화 포스터가 걸려있는 모습과 함께 영시봉이 이렇게 초점이 맞춰져 사진이 찍혀져 있고요. 이제 건널목 바깥에서 찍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을 넘기면 용산역 CGV 바깥에 걸려있는 영화 포스터의 모습을 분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카메라로 쭉 당겨서 줌인해서 찍은 사진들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 홍보 영상이 상영되고 있는 모니터를 쫙 이렇게 찍은 사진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포토존이고요. 콘서트 의상이 전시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 요거는 아비앙또와 히어로를 불렀을 때 의상이 용문양과 함께 이쪽에 전시가 되어 있고요. 저 이렇게 디테일을 가까이에서 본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 허리띠도 굉장히 멋있고 비즈와 자수가 촘촘하게 박혀져 있는데 보기만 해도 그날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포토존이네요. I am Hero the Stadium 포스터를 넓게 가로로 만들고 그 앞에서 사진을 찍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옆에는 오프닝 의상입니다. 네, 이틀의 오프닝 의상이 달랐었는데 그 두 벌의 오프닝 의상이 걸려져 있네요. 그리고 자세히 줌인된 사진도 있어서 와, 멋있습니다. 영화 임영웅 I am Hero the Stadium 풍성한 극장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개봉일로부터 영화를 관람하는 관객들에게 포맷에 따라서 다양한 특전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아이맥스로 임영웅 I am Hero 더 스타디움을 관람하는 관람객들에게는 특수 가공 인쇄 효과가 들어가 있는 스페셜 아이맥스 포스터가 증정이 되고요. 스크린X로 관람하시는 분에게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콘서트 스틸이 담겨져 있는 포토카드 세트, 그러니까 두 가지 종류가 한 세트라고 합니다. 2종 한 세트가 증정이 되고요. 그리고 2D로 영화를 관람하는 관객들에게는 CGV 오리지널 굿즈인 TTT That's the ticket 이라는 뜻이랍니다. TTT를 증정을 하고요. 이 TTT를 수령하는 모든 관객에게는 보너스 티켓을 추가로 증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국 CGV 주요 지점에서 다양한 포토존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아까 용산의 모습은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개봉을 맞아서 로비를 하늘빛으로 물들인 CGV 용산 아이파크몰과 CGV 영등포에는 2024 임영웅 콘서트 I am Hero the Stadium 때 임영웅 아티스트가 직접 착용했던 의상을 전시하는 의상 전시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관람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생생한 현장감을 전달할 예정인데요. 영등포에도 있고 용산 아이파크몰에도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장소가 있으니까 그날의 즐거움, 그날의 느낌을 생생하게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CGV 인천, 의정부, 대전, 전주 효자, 광주 터미널, 대구 서면에는요. 스페셜 포토존이 마련돼 있어서 극장에서 즐기는 임영웅 I am Hero 더 스타디움의 추억을 사진으로 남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영화 개봉을 기념해서 개봉일인 오는 28일부터 CGV 매점에서 팝콘 L 사이즈를 구매하시면 임영웅 I am Hero 더 스타디움 팝콘 컵에 팝콘을 담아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팝콘 컵이 있으면 이렇게 감싸는 곳에 I am Hero the Final 포스터가 새겨져 있었는데 올해는 어떤 모습일지 해야 할 게 되게 많네요. IMAX, ScreenX 2D로 영화를 다양하게 보고 팝콘도 먹어야겠다. 그리고 포토존에 가서 사진도 찍어야 되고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양하게 즐길 거리가 늦여름 초가을에 우리를 즐겁게 할 것 같습니다. 지금 12시인데요. 예매 관객 인원이 99,481명입니다. 오늘 안에 제 생각에 10만 명을 넘어갈 것 같은데요. 27.3%의 예매율로 압도적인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위가 에이리언, 3위가 필사의 추격인데 3, 4위와 비교해봐도 아직 개봉을 안 했으니까요. 3, 4위와 비교해봐도 압도적인 수치로 임영웅 아티스트의 예매 관객 수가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2시 현재 99,481명의 예매 관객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CGV에서 단독 개봉만으로 이루어진 성과이기 때문에 그 대단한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되는데요. 개봉 전에 10만 명 관객은 가뿐히 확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개봉 후에 상영 레이스 분위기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연 실황 영화가 두 번째이기 때문에 지난해 3월 1일에 개봉했던 I am Hero the Final은 N차 관람을 이끌면서 25만 명의 관객을 누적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전 기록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실렸죠. JTBC의 축구 예능 영화까지 임영웅 떴다 하면 1위라는 기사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가수 활동 비수기임에도 다양한 영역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는데 그간의 본업 위주로 해왔던 것과는 달리 신비주의를 깨고 예능에 진출했는데 결과가 성공적이었습니다.
4년 만에 재출연하면서 방송 전부터 관심을 집중했던 JTBC 뭉쳐야 찬다 시즌3에 구단주이자 소속 선수로 있는 리턴즈 FC와 함께 출연을 했었는데요. 축구팀은 물론이고 아마추어 리그까지 결성했다는 소식을 일반 대중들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그 리그에서 득점왕까지 차지하고 있다는 소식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팬이 아니신 분들한테도 충분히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됐는데요. 그리고 축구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실제로 축구계 발전을 위해서 실천하고 있는 부분까지 공개가 돼서 예능 출연 이상의 의미를 안겼습니다. 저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팬분들은 다 알고 있었던 이야기지만 일반 대중들은 몰랐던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인기 있는 아티스트 이상이라는 걸 많은 분들이 이번에 잘 알게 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시청률도 응답을 했잖아요. 그 전 회차에 1%대에 머물던 시청률을 4.4%까지 끌어올렸고 프로그램 최고 시청률을 바짝 쫓고 있습니다. 그래서 25일 날 방송도 기대를 하고 있고요. 화제성도 8월 3주차 TV OTT 통합 비드라마 분야에서 화제성 1위에 올랐고 곧 TVN 삼시세끼 특별판에 출연을 하게 되는데 추석 이후에 첫 방송이 된다고 하니까 추석 이후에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을 곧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극장가의 진출을 곧 앞두고 있죠. 28일 날 임영웅 I am Hero 더 스타디움이 관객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콘서트를 놓쳤던 분들은 꼭 보고 싶으실 거고요. 그리고 콘서트의 감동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도 특별한 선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렇게 반가운 도전을 하면서 영웅시대도 바쁜 여름을 보내고 있는데요. 열정적으로 임영웅 아티스트의 도전을 지지하면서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언론시사회 무대에 이 영화가 이제 첫 선을 보이게 될 텐데 무대 인사에 직접 참석을 해서 개봉 소감을 밝히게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이야기를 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단편 영화 인 악토버를 선보인 것도 굉장한 멋지고 신선한 도전이었죠. 공개 직후에 쿠팡플레이 영화 톱 20의 1위, 티빙 실시간 영화 1위 등에 오르면서 영향력을 입증을 했는데요. 임영웅 아티스트의 이런 행보에 대해서 물고기 뮤직에서는 예능이나 단편 영화 등에 출연하는 이유는 더욱 다양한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다, 이렇게 전했는데요. 임영웅 아티스트와 영웅시대의 영향력에 정덕현 대중문화평론가가 주목을 하면서 이런 평가를 내놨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는 건 굳건한 팬덤을 빼놓을 수 없다. 영웅시대의 영향력이란 뜻이죠.
미스터 트롯이란 오디션을 통해서 등장했지만 임영웅 아티스트가 하는 트로트는 수용 세대의 폭이 넓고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까지 아우른다고 분석을 했고요. 어떤 면에서는 트로트를 벗어난 장르의 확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하는 EDM부터 밴드 음악까지 다양한 시도를 했고 기성세대도 오히려 그런 부분을 좋아한다는 거죠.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젊은 문화를 같이 경험하고 싶기 때문이라면서 그렇기 때문에 비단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 등 임영웅 아티스트가 선보이는 어떠한 콘텐츠도 통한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아이콘으로 바라봐도 될 듯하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요. 조금 저는 인색한 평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임영웅 아티스트가 불러주는 트로트는 수용 세대가 굉장히 넓어서 젊은 세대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장르의 확장을 지금 시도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떤 면에선이라는 단서가 붙긴 했지만 임영웅 아티스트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고 선보이고 있다라는 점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그 기성세대가 젊은 문화를 경험하고 싶기 때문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EDM이나 밴드 음악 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임영웅 아티스트에 대한 사람으로서 아티스트로서의 신뢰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음악을 들어보게 되는 거지 젊은 문화를 향유하고 싶기 때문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불러준 EDM과 밴드 음악을 향유하는 걸까요? 만약 그렇다면 다른 가수들이 불러주는 음악도 좋아해야 되는데 다른 가수들이 선보이는 음악에는 그동안은 그다지 마음이 가지 않았었잖아요. 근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등장하면서 이런 것을 보여줬을 때 우리 마음이 움직였다는 건 이 아티스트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과 실력 그리고 신뢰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다른 콘텐츠, 영화, 그 다음에 예능 이런 부분도 많은 영웅시대 팬분들이 응원하고 지지하게 되는 거 아닐까. 해석의 부분은 좀 차이가 있지만 정덕현 문화평론가가 이야기한 아이콘, 그 시대를 상징하고 그 시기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바라봐도 좋을 듯하다라고 하는 평가에는 동의합니다. 그래서 문화대통령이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임영웅이란 장르, 그리고 아이콘, 신드롬, 문화현상, 임영웅 이펙트 이런 다양한 사회적인 용어들을 임영웅 아티스트가 낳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믿음을 주는 아티스트와 영웅시대의 이야기를 저희가 현장 기록으로 책으로 <laughs> 남겼습니다. 임영웅 우리들의 미라클 히어로가 지금 온라인 서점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번 주말쯤이면 오프라인 서점에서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내일이죠. 23일 오후 8시에 임영웅 우리들의 미라클 히어로 북토크를 실시간 라이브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내일 찾아오시는 손님은요, 뭉쳐야 찬다에 출연한 임영웅 아티스트의 축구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는 MC 휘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렇게 축구를 좋아하는 마음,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 이런 이야기들을 저희가 함께 나누려고 하니까요.
내일 저녁 8시죠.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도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